여러분, 오늘도 안티에이징 화장품 바르셨죠? 근데 아직도 주름 있고 피곤하시다고요? 진짜 노화 방지는 화장대가 아니라 부엌에 있습니다. 오늘은 장어구이 우동 샐러드로 저속노화 식단 만들어볼게요. 자, 채소부터 준비해볼게요. 턱에 붙은 이 종이요? 이거 턱받이 아닙니다. 화장품 묻을까봐 방어막이에요. 왜냐면 미팅 끝나고 한 시간 뒤에 또 미팅 있거든요. 그 사이에 저속노화 밥상을 준비한 이 열정 인정하시죠? 장어는 오메가삼, 비타민 A, E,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까지. 이거 거의 먹는 항산화 보습제예요. 우동 샐러드는요, 그냥 면 아니고요. 콜린이 풍부한 계란, 노화 지연에 좋은 식이섬유, 그리고 세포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채소 콤보까지. 이 조합 그냥 맛있는 것만이 아닙니다. mitochondria가 춤추고 세포가 박수칩니다. 저속 노화는 습관이에요. 바쁠수록 더 챙겨야 해요. 레시피는 댓글에 달아놓을게요. 안녕!